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차종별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모아놓은 거고요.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딜러사별로 저희가 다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재고마다 조건이 다 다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입차는 아시겠지만 구매하는 방법에 따라서 뭐 이제 현금인지 할부인지 렌트인지 리스인지에 따라서 어, 이제 프로모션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딜러사별로 어 이제 그 이제 어떤 딜러사는 어느 차종이 좀 더 저렴하고 어느 디, 어떤 딜러사는 또 어느 차종이 저렴하고 뭐 이런 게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저희 상담을 통해서 어 본인이 원하는 차종으로 했을 때, 그리고 구매 조건으로 했을 때 어느 쪽으로 해야 될지 어 이제 상담을 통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현금이나 할부나, 아, 현금은 제외하고 할부나 렌트나 리스로 하시게 되면 이 캐피탈을 끼게 되잖아요. 근데 그 캐피탈도 어느 캐피탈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조건, 조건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저금리로 했을 때는 뭐 프로모션이 조금 더 작아진다든지, 또는 저금리 상품으로 했을 때는 어, 특정 캐피탈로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상세한 거는 어 상담 문의를 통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걸로 상담, 어, 선택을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보통 뭐 만약에 아우디 뭐 에이식스로 한다라고 했을 때 나는 리스로 할 겁니다 했을 때 어, 아우디 에이식스 프로, 어, 리스로 했을 때 프로모션이 가장 좋은 어, 딜러사는 어딘지, 그리고 어, 이제 캐피탈별로 조건을 어, 비교했을 때 가장 저렴한 조건이 어딘지 뭐 이런 거를 이렇게 순서대로 찾아가야 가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냥 단순히 이게 뭐 할인이 얼마입니다 이런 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게, 고객님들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제 어떤 구매 방법인지, 또 이제 상황이 어떤지, 그러니까 무보증을 원하시는 건지 아니면 뭐 소득증빙이 안 되신다든지 뭐 이런 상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어 자, 자신한테 맞게 캐피탈이나 구매 조건을 찾아가야 된다는 게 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뭐 지금 아우디 에이식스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할인이 뭐 연말에 뭐 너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할인을 해가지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과대 광고 할인의 차들은 어 뭐 아직도 출고가 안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그냥 이제 의미를 두지 마시고, 들어오지도 않고 재고도 없는 그런 말도 안 되는 할인의 차들은 어 이제 뜬 그냥 광고용이라 광고용으로 이제 그런 어 이제 프로모션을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적으로 출고 가능한 출고 가능한 것 중에서 할인이 좋고 조건이 좋은 걸 고르셔야지, 출고되지도 않는 그런 이제 거짓 광고들의 어 프로모션은 그냥 의미를 두지 마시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즉시 출고 재고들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실시간으로 어 계속 변동되는 재고다 보니까 그냥 참고용으로만 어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어차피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때 시점에 해서 다시 한번 어, 확인시켜 드리고, 그리고 이게 문, 이게 오늘 다, 이게 재고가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하기 때문에 문의 주셨을 때 재고가 없다고 하더라도 어, 어차피 어, 내일 또 들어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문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재고를 계속 확인해서 어, 안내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들 네, 나와 있습니다. 큐 세븐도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월 달 정도가 되면은 아무래도 어 이제 연, 어 그 분기 마감이기 때문에 분기 마감 때는 아무래도 그 딜러분들도 어 조금 어 더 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당 같은 것도 좀 더 빼주고 어 할인 같은 것도 조금 더 이제 그 딜러사별로 어 올리는 경향이 있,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언제 구매를 하시든 어 분기 마감 달, 분기 마감 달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때 하시는 게 아무래도 가장 좋지 않을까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